모든 법관들이 여당의 이런 만행에 대해서 규탄을 하든 아니면 모두 다 법복을 벗어야 된다.
더불어민주당은 야당 반발에 아랑곳하지 않고 오히려 특검의 수사 범위와 기간을 확대하는 더센 특검법 처리에 나섰습니다. 수사기관과 범위를 늘리고 재판 중계도 가능하도록 하는 삼 대 특검법 개정안을 법사위 소위에서 표결 처리했습니다. 모레 법사위 전체회의, 이르면 다음 주 본회의 처리 방침입니다.
여당과 조국혁신당 의원 모두는 하루라도 빨리 특검법을 개정해서 특검의 수사가 원활하게 진행될 수 있도록.
지도부 차원에서 내란 특별재판부 설치 필요성도 공식 제기했습니다.
뭐 지귀연 판사의 행태라든지 그리고 그 이후에 어, 구속영장이 기각되는 그런 일련의 문제들을 보면 사법부가 사실은 단초를 제공을 했어요.
민주당은 검찰청 폐지를 골자로 하는 정부조직법도 공청회를 거쳐 오는 이십오일 처리할 계획입니다. 내란 특검의 동시다발적 압수수색에 국민의힘은 강력 반발했습니다.
불법적이고 무도한 압수수색을 하고 있는 점에 대해서 도저히 수긍할 수도 없고,
야당 말살 시도라며 국회의장실을 항의 방문했는데 고성이 오가기도 했습니다. 압수수색을 받은 추경호, 조지현 의원은 정치 공작에 굴복하지 않겠다, 무분별한 억측을 삼가해달라고 입장을 밝혔습니다. 법원을 향해서도 쓴소리가 나왔습니다. 특검의 영장을 고민 없이 발부해주고 있다며 여당의 내란 특별재판, 내란 특검의 동시다발적 압수수색에 국민의힘은 강력 반발했습니다.
불법적이고 무도한 압수수색을 하고 있는 점에 대해서 도저히 수긍할 수도 없고.
야당 말살 시도라며 국회의장실을 항의 방문했는데 고성이 오가기도 했습니다. 압수수색을 받은 추경호, 조지현 의원은 정치 공작에 굴복하지 않겠다, 무분별한 억측을 삼가해달라고 입장을 밝혔습니다. 법원을 향해서도 쓴소리가 나왔습니다. 특검의 영장을 고민 없이 발부해주고 있다며 여당의 내란 특별재판부 주장에 침묵하는 모습도 개탄스럽다고 했습니다.
모든 법관들이 여당의 이런 만행에 대해서 규탄을 하든 아니면 모두 다 법복을 벗어야 된다.